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은 역대상 22장 17절로 19절 말씀입니다. 역대상 22장 17절로 19절 말씀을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다윗이 또 이스라엘 모든 방백에게 명령하여 그의 아들 솔로몬을 도우라 하여 이르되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계시지 아니하시느냐? 사면으로 너희에게 평온함을 주지 아니하셨느냐? 이 땅 주민을 내 손에 넘기사 이 땅으로 여호와와 그의 백성 앞에 복종하게 하셨나니 이제 너희는 마음과 뜻을 바쳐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구하라. 그리고 일어나서 여호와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고 여호와의 언약궤와 하나님의 성전의 기물을 가져다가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건축한 성전에 드리게 하라 하였더라. 아멘. 네, 그 작년 우리나라 자동차 산업의 규모가 세계 7위였다고 합니다. 그 전에까지는 6위였는데 우리나라 내수 부진 등의 이유로 순위가 하나 내려왔다고 하는데 그래도 세계에서 7위가 되는 그 자동차 강국이 됐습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나라 자동차가 이렇게 세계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타는 그런 자동차가 됐는데 지금은 이렇게 우리나라 수출도 많이 하고 우리나라 자체로 국내적으로도 거의 우리나라 차가 굉장히 많이 다니는 그런 나라가 됐는데 처음부터 이렇게 됐던 것은 아니죠. 처음에는 그 산업 자체가 자동차가 시작이 되긴 했는데 굉장히 이제 미약했고 뭐 자동차 산업이라고 할 수도 없을 정도로 그런 시작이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그 미군에서부터 받은 군용 폐차에서 엔진을 빼내가지고 드럼통을 펴가지고 이제 뭐 그걸 가지고 차체를 만들어서 뭐 이 자동차라고 할 수 없을 정도로 뭐 그런 걸 만들어가지고 이제 굴러다니기만 하면은 자동차라고 처음에는 그렇게 했다고 그래요. 그러다가 이제 처음으로 국내 기술로 차를 조립한 거, 이제 뭐 만들었다기보다는 조립한 건데, 조립한 차가 시발 자동차라고 해서 아마 좀 우리 어르신들은 아실 거예요. 1955년도에 처음으로 이제 조립한 차가 개발됐는데 그게 바로 시발 자동차인데, 미국의 지프 엔진을 모방하여 우리나라 국산 엔진을 처음으로 개발했고, 그리고 철판을 두들겨서 차체를 만든 것인데 그게 이제 엄청나게 인기가 있었다고 해요. 그래서 그 당시에 택시로 이제 많은 사람들이 타고 다녔다고 합니다. 그 뒤로 이제 뭐 새나라 자동차, 브리사, 피아트, 뭐 제미니 이런 그 차량들이 많이 이제 만들어졌는데, 만들었다기보다는 외국에 있는 그 유수 자동차 회사의 부품과 기술을 거의 그대로 가져와서 우리나라에서 조립만 했던 그 수준이라고 합니다. 그러다가 이제 처음으로 우리나라 국산화가 85%가 되는 이제 엄청난 수준으로 이제 발전을 해서 처음으로 우리나라 고유의 모델로 개발된 게 포니, 1974년도에 그 포니라는 자동차가 나왔는데 그게 정말 엄청나게 인기가 있어가지고 10만 대나 팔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포니가 굉장히 인기가 있었는데 지금은 지금 보면 굉장히 그 디자인도 단순하고 좀 그래 보이는데 그 당시에는 엄청난 인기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처음에 이제 그 자동차가 산업이 시작될 때는 외국에 있는 기술과 그 부품과 그 모든 뭐 디자인과 뭐 이 모든 것을 다 그대로 들여와 가지고 조립만 하는 수준의 이제 그런 자동차 산업이었는데, 제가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은 솔로몬이 성전 건축을 했는데 솔로몬이 성전 건축을 위해서 한 것은 그냥 거의 뭐 짓기만 한 수준이고 그 앞에 그 모든 것을 다 이렇게 준비한 사람이 있었다는 것이죠. 바로 다윗입니다. 다윗이 그 모든 건축에 들어가는 자재라든지 인력이라든지 성전 터에 이르기까지 그 모든 것을 다 준비했고 솔로몬은 그 위에다가 그냥 짓기만 하면 되었던 것이죠. 오늘 설교 제목이 하나님의 성전 건축이라고 했는데 이제 엄밀히 말하면은 다윗의 성전 건축 준비라고 해야 맞습니다. 오늘 성전 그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한 이야기인데 이제 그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지만 이제 다윗이 거기에 들어가는 모든 자재들, 그 모든 준비물들을 다 준비를 했는데 귀금속들, 그러니까 금으로 만든 그 모든 것들, 금이라든지 은이라든지 뭐 동이라든지 이런 귀한 것들, 그것들 무수하게 준비를 해놓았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들어가는 부속 같은 거 이제 쇠로 만든 것들 이런 것들도 다 준비했고, 그리고 석재 그것도 많이 준비해서 또 그것을 운반할 수 있는 인력들도 준비를 했고, 그리고 두로와 시돈에서 백향목도 많이 가져다 준비를 해놓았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자재들을 능수능란하게 다룰 수 있는 그 장인들도 많이 준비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그 석재를 다룰 수 있는 석수, 그리고 백향목을 가지고 성전을 지을 수 있는 그 목수들, 그리고 온갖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는 그런 익숙한 사람들을 많이 준비해 놓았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성전 건축의 규모가 그 당시에는 각 나라마다 모시는 신들이 있었는데 그 규모가 그 나라의 국력을 상징하는 것, 그러기 때문에 그냥 뭐 적절히 지으면 되지 않고 정말 웅장하게, 정말 규모도 크고 누가 보더라도 정말 엄청난 그런 성전을 지으려고 다윗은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들이 그냥 뭐 국력을 우리나라가 대단한 나라다 이걸 드러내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다윗의 마음속에 하나님께 정말 아름다운 성전을 준비해서 바쳐드리려는 그런 마음이 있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마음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셨는데, 하지만 다윗은 성전을 건축하지 못했죠. 왜 그랬습니까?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말씀을 하시는데, 네가 성전을 건축하는 그 마음은 내가 기쁘게 봤는데 너는 그것을 짓지 못할 것이다. 왜냐하면 전쟁터에서 수많은 피를 흘렸기 때문에 내 손에 피가 너무 많이 있다. 그래서 그 피를 많이 흘린 그 손으로 지은 성전을 받지 못하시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겁니다. 그래서 보면 우리 인생에도 보면은 심는 자가 있고 또 거두는 자가 있잖아요. 집안에서도 보면은 어떤 집안이 잘 되고 막 나중에 이제 자녀들이 잘 사는데 보면은 그 위에 있는 아버지라든지 할아버지라든지 그 고생을 해서 집안을 일으킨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그 집안에도 심는 자가 있고 또 거두는 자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 바로 이제 다윗과 솔로몬도 그랬던 것이죠. 다윗이 그렇게 심어놓은 것을 솔로몬이 이제 거두게 됐다는 것이죠. 성전 건축은 화평한 자에 의해서 수행되어야 할 것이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실제로 그 솔로몬의 그 치세 기간에는 평화가 있었고 화평한 그런 가운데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게 되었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다윗이 그 성전을 건축하고자 하는 그 마음을 가졌을 때 다윗에게 그 마음을 받으셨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네가 나에게 성전 건축을 해서 나에게 바치고자 하는 그 마음, 네가 나를 위해서 성전을 건축해 주겠느냐? 아니다. 내가 너를 위해서 집을 지어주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무슨 말씀이냐면은 다윗이 하나님께 성전 건축을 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 다윗이 귀한 그 마음을 받으시겠지만 하나님께서 내가 너에게 받는 것보다 내 집안을 내가 일으켜 주겠다, 이렇게 약속을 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서 성전을 건축을 하게 하는데 네 씨, 네게서 날 그 아들에게서 내가 성전 건축을 하겠다. 그래서 솔로몬이 성전 건축을 하게 되고, 솔로몬은 하나님의 아들이 되고 하나님은 솔로몬의 아버지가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솔로몬의 나라를 이스라엘 위해서 굳게 세워서 영원토록 이르게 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이거는 솔로몬 개인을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고 다윗의 후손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나라가 영원할 것이다, 이것을 이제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제 다윗은 하나님의 은혜로 이 모든 것, 그 마음을 성전 건축을 하고자 하는 그 마음이 너무나 커서 하나님을 위해서 성전 건축을 할 수 있는 그 모든 준비를 다 했습니다. 그러니까 자신이 직접 하지는 못하지만 자신이 어떻게 하든지 성전 건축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준비하고자 하는 그런 정성을 드린 것이죠. 그러면서 이제 다윗은 솔로몬에게 성전 건축을 부탁을 합니다. 솔로몬이 이제 어리기 때문에 이제 유언적으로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네가 성전 건축을 하게 될 것인데 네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야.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야 성전을 건축할 수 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너에게 지혜와 총명을 주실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내 힘과 내 능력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시고 총명을 주시고 이 모든 것들을 감당할 수 있는 그 능력을 주셔야 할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중요한 이야기를 합니다. 이 모든 것에 선행 조건이 있다. 그것이 무엇이냐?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을 해야 된다. 모든 것들 여건이 성숙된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이 모든 것이 허사가 될 수 있고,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약속을 주셨지만 그 약속도 네가 말씀을 순종한다는 그 조건 안에서 이루어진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강하고 담대하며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이게 우리가 이제 기억하는 말씀이죠. 하나님께서 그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주셨던 말씀이고 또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주셨던 그 말씀입니다. 바로 강하고 담대해라, 그리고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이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솔로몬에게 이렇게 성전 건축을 부탁하는 이야기를 한 뒤 또 다시 이스라엘 방백들에게 다윗은 부탁을 합니다. 솔로몬이 왕으로서 성전 건축을 진행하지만 솔로몬 혼자서 지을 수 없으니까 방백들이 솔로몬을 도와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지금 우리가 이스라엘이 이렇게 번영과 평화를 누리게 된 것이 누구 덕분이냐? 내가 그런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지금까지 너희들도 잘 살고 있고 이 나라가 이렇게 부강하게 되지 않았느냐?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해라. 그러면서 하나님을 섬기고 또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그 솔로몬이 성전 건축하지만 너희가 최선을 다해서 도와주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성전을 건축해라. 이렇게 당부를 하는 것이죠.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이제 다윗이 하나님으로부터 네가 성전을 짓지 못하겠다 이렇게 거절을 당했을 때 실망하고 낙심한 것이 아니라 실제로 성전 건축할 수 있도록 모든 것을 다 준비하고 최선을 다해서 동참했던 것을 살펴보았는데, 우리도 이제 그렇게 때로는 우리가 기도를 한다든지 마음에 먹은 것들이 내 뜻대로 안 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을 위해서 내 마음을 드리고 최선을 다해서 내가 할 수 있는 것을 다 해야 되는 것이죠. 그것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는 겁니다. 또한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절대로 순종하는 것이, 그것이 바로 형통하는 길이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그리고 나 혼자 어떤 것을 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사람이 좋은 사람들이 주위에 있어야 되고 곁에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좋은 사람들을 붙여달라고 기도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이런 것들을 살펴보았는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주님의 뜻을 이루면서 또 주님의 내 마음, 나의 작은 마음을 주님께 드릴 때 주님께서 기뻐하시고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신다는 사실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언제나 가장 좋은 것을 주시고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시는 사랑이신 하나님, 다윗의 성전 건축을 위해 준비한 것을 같이 살펴보았습니다. 자신의 손으로 성전을 지어 바치지 못하지만 최선을 다해 준비한 다윗의 모습을 살펴보았습니다. 때로는 내 뜻대로 내가 계획한 대로 일이 이루어지지 않더라도 하나님을 바라보며 온전한 마음을 드릴 수 있도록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늘 함께 하심을 확신하며 지혜를 구하게 하시고 말씀에 순종함으로 예비하신 복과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이 시간 다음과 같은 기도 제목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지금 들은 말씀이 내 삶으로 이어지게 하옵소서. 동네 세매줄 성경과 말씀 삶 운동을 통해 하나님 나라가 든든히 세워지게 하옵소서. 동안클럽과 다바르 학교를 통해 모든 세대가 행복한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동네 플러스 20 공감 사역을 통해 예비된 영혼이 구원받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옵소서. 육체의 질병과 마음의 질병으로 고통받는 성도들에게 회복의 은혜와 평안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백성을 사랑하고 공익을 위해 헌신하며 국제적인 위기 가운데 지혜롭게 외교 정책을 펼치는 동시에 나라의 경제를 살리며 희망을 심어주는 대통령이 선출되게 하옵소서. 공동기도문의 기도 제목과 여러분 가지고 나오신 각자의 기도 제목을 따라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귀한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다윗이 성전 건축을 위해서 여러 가지를 준비하고 또 하나님께 마음을 드렸던 그 사실을 같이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생각했던 것, 계획했던 것, 우리가 또 하고 싶어 했던 것들이 때로는 하나님께서 거절하시는 경우가 있을 수 있는데 그 모든 것들도 하나님의 뜻